계속 하고 싶어. 너 미치겠네. 게임 할 게 너무 많네. 시간은 별로 없는데.
Stand firm one more time.
꿀잼이네.
You must keep this last rift safe.
자, 이거 트위스트 홀.
Numberless horde come.
자, 일단 일로 나와서 얘네가
Feared me once, even as they served me.
얘네가 일로 나와서
Make them fear me again.
일로는 못 가나?
이 새끼 뭐야?
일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Check.
야, 이거 완전 다 연결돼 있는데?
The on the other. Let's do this.
이쪽에서도 나올 거고 분명히.
아, trinket 괜히 했어.
야, 나 이거 기억나. 이거 우리 못 깼어. 이거 못 깼어. 나 이거 기억나. 이거 개같아. 이거 진짜 개같아.
아,
이게 그래도 그나마 올라올 수 있는 길이 하나밖에 없거든?
근데
어.
두 개인 셈이지?
아, 그치. 그러니까 그냥 그래도 어쨌든 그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가는 길은 하나야. 그래서 이거 저번에 할 때 우리 하나씩 막았던 걸로 내가 기억해.
진짜 이걸?
어.
기억이 안 나네.
어차피 양쪽으로 가니까. 아니면 하나를 막아버리는 것도 방법이 아예. 근데 그러면 아까처럼 부숴.
완전 막으면 어차피 이거 입- 입구 하나니까
Set it and forget it.
어.
이거 막- 막으면 되지 뭐.
그래, 한쪽으로 어차피 몰려올 거니까 거기서 막는 게 나을 것 같아. 각자?
네? 박자.
이거 공중 유닛도 있다. 그리고
어, spellbook, 아, 이미 해서 안 되는구나. 공중눈이 있다고?
어, 어, 오, stone staff 나도 있네.
공중눈이 얼마나, 와, 저기서 나오겠네, 공중눈이.
아, 이거 뭘 써야 되냐?
북쪽이랑 남쪽인가? 하늘.
이거 void wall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Anything thrown in dies instantly. 아, 여기에 들어가면 죽는 거야? 그러면 이거 밀어버리면 되네, 여기다가. 밀 수 있는 게 없어, 내가. 그냥 haymaker랑 Shock Zapper. 아, 이런 거 다 써보고 싶긴 한데 일단 지금은 깨는 게 더 중요하니까. 아, 그럼 이렇게 갑시다. 가장 기본으로 내가 맨날 하는. 일단 어디서 나오냐? 저기서 나오네.
됐어.
너 다 했어? 와, 이렇게.
아, 근데 이거를 깔고 나서 다시 내 자리로 올라오는 게 빡세네.
여기 너무 넓다. 좁은 데서 막아야겠다, 이거.
Is there a draft in here?
그래서
어, 길이 너무 넓어.
갑시다.
공중 유닛도 있다.
Come
어?
원래 그쪽은 없나?
어, 이쪽 애들이 나한테 오는 애들걸?
난 그냥 나랑 가까운 거 막으려 그랬는데.
Runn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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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ner. 아니, runner를 하나씩 꼭 끼네 이것들이. 짜증나게.
그래, 저거 스타 할 때도 저글링 끼잖아. 다른 건가?
야, 저 흰색 녹색은 뭐냐?
어?
맵에 보이는 흰색하고 녹색.
트랩 같은데?
Trap이야? 우리가 깔아놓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뭐지 흰색 녹색? 어, 야 저기, 아 물약이야 물약.
음.
그리고 여기
So soon.
아처 깔라고 막 땅을 줬네. 깔 수 있게. 하지만 깔지 않겠다.
It begins. Bath time, children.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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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지 마세요.
How many was that? I want some more.
뭐, 뭐, 뭐야? New door?
어?
이거 말하는 거야. 이 new door open.
어.
근데 어딘데 이게? 아, 저 위에 거?
어, 그 문 있다 그랬잖아 내가.
별거 아니네.
별건 아니야. 별건 아니지요. 아처 한 마리 더 깔고.
네, 스타트.
나도.
I'm ready.
스겜 스겜.
야, 소, 소리가 좀 이상하다.
Runner runner. 아, 이거 그거야. 어스 어스 로드.
야, 저 공중 있다. 아닌가?
어, 있어 있어. 내 쪽도 있어. 어스로드쇼. Hi.
어, 벌써 이만큼 왔어, 왜?
Hi. 아, 제발. 오세요 오세요. 아, 저 자리 좋지. 정확하게 내가 딱 잡았죠 자리를. 오세요 오세요. Nice nice. 죽으세요. 아, 좋아요. 가라, 잘 가라. 가시오. 아, 제발 죽으시오. 제발 좀 가시오. 아, 제발. 왜 이렇게 안 죽어? 개단단하네 진짜.
That was entertaining.
Nice. 아처 한 마리만 더. 두 마리만 더. Nice. 나 heal 좀 받고. 보고. 여기다 이거 하나 있긴 있어야겠다. 내가 이거 좀 여기서 이거 하나 빼고.
There will be blood.
아, 못 지우네. 소리가 안 좋은데? 오세요 오세요. 공격하세요. 아, 공중은 아처가 다 잡아주죠. 라라라라라라. 야야야야야야. Hi. 아, 좋아. 요번 요번 wave는 나 physical로 받았다. 그만 오세요.
More death. More.
난 끝.
More!
어, 이건 좀 lag이 심한데?
게임이?
We aren't done yet.
어, 아니 칼 타격이 안 들어가. 안, 안 들어갔어.
아까 너 lag이 있는 것 같아. 너 되게 지금 테칸이야.
어, 뭐야, 씨, 뭐야.
Time.
왜?
떨어졌어.
어디서? 죽었다? 죽었네.
용암, 어, 용암에 떨어졌어.
일단 해. 어쩔 수 없지 뭐.
오늘, 오늘 좀 다. <clears throat> 아까 빨간색이었어.
lag이 약간.
Let the cold
아, 막 순간이동해, 애들도.
야, 놀 온다. 너가 약간 지금 뭐가 있나 보네. 놀 어딨냐? Oh shit!
내 쪽에 둘 마리.
어, 깜짝이야. 야야!
왜?
오씨.
아, 뭐야, 또, 뭐야, 또 순간, 어디 갔어? 죽었나? 어디 갔어?
어, 개놀랐네.
아, 왜 순간이동해, 너도?
아니, 놀이 나를 공격 안 하고 바로 크리스탈로 뛰어가가지고.
아, 놀이 분명 두 마리였거든?
어.
한 마리가 사라졌어.
너 오늘 좀 컴퓨터가 상태가 안 좋은가 보다.
그리고 내가 지금 독을 맞고 있는데 에너지 안 달아.
<laughs>
아니, 독이 안 없어져, 지금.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아, 아, 아 쉬운 판인 거 같은데?
좀 쉬워.
왜 그러지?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보다 훨씬 쉬워.
I'm feeling playful.
그, 어,
나는 끝. 아처 한 마리만 더 만들면 돼.
Begin the lesson.
야, 너네 잘할 수 있지? 저기 오는 거 보이지? 여기, 여기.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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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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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렇지. 잘한다. 가즈야. 그치. 놀이 진짜 짜, 진짜 짜증나. 제가 바리케이트도 다 무시하고 그냥 올라오고, 그리고 공격을 하면은 venom을 걸기 때문에, 독을 걸기, 독, 독성을 걸기 때문에 진짜 아파요.
트롤 나왔다.
어, 트롤, 트롤도 있고, 아싸, 트롤 bye. 오세요.
네, 아, 이 맞네. 아까 lag 걸려가지고 타격이 안 들어갔어.
너 지금도 계속 아, 막 두 칸이고 막 그래. 어. 야, 얘 exceed가 안 걸리는구나, 쟤. 아, 야, Swamp Troll exceed가 안 걸려. 하지만 얼지. Hi.
Surely there's more.
아, 예. 얼전, 얼전. 요쯤에다가 깔아야겠네. 요렇게.
This will knock the breath from their lungs.
Nice. 어스로드 hi. 러너 뛴다.
Bow before.
놀.
At this rate, they'll run out of ore.
어, shit. Hi. 놀 새끼가. 야, 이게 샛길로 가네, 놀이.
어, 야야야야. 어, 죽었다.
러너? 안녕. Hi hi. 뒤져. 나는 돈을 먹고. Bye. 아, 어스, 어스 잡을 때 이 볼링핀 터지는 소리 나도 너무 좋아.
So much wonderful death. There.
아, 그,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도와줘?
아니, 아니, 아니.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자, 요 정도면 맞겠지?
아, 아래 있구나.
We aren't done yet.
난, 예. 아처는 더 필요 없을 것 같고. 여기서 haymaker를 좀 만들어봐.
So predictable.
어스로드. Come come. 어스로드 소리가 났는데? 그만 오세요. 러너도 그만 오세요.
On the stairs.
오지 마세요.
Line up.
오, 야, 사이클롭스 나왔다. 아우, 그 볼링핀 딱 터지는 그 소리 너무 좋아. 빠바바바. 아, 야, 손가락 아, 안 아프냐? 야, 왜 이렇게 아프지, 손가락? 클릭하느라고.
워프레임보다 낫다.
어프레임은 왼손이 아픈데 이건 오른손이 아파. 못 먹고. 오씨, 깜짝이야.
I was just starting to enjoy myself.
음, enjoy myself. 아니, 이 정도 깔아놓고 알아서 죽겠지? 여기 오는 이 아이를 어떻게 좀 놀려주고 싶은데 그럴 필요도 없긴 하네. 한 요 정도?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Begin the lesson.
고고! 놀소리! 야, 놀이 샛길로 오는 거야?
와, 많이 깔아놨네.
확인 잘해.
야, 놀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뭐야, 이거? 놀 개 많아. 야, 놀이 개 많으니까 놀랍다. 놀 여섯 마리네? 미쳤나봐.
어, 뭐야, 깜짝이야. 나 두 마리밖에 못 봤네.
와, 진짜 놀랍다. 깜짝 놀랐네. 어, 해골.
Another scar.
난 두 마리밖에 못 봤어.
놀을? 놀 다 나한테 왔네, 그럼?
아니지. 나 바리스타에 다 죽은 것 같아.
아, 죽어서?
아, 바리스, 아니, 나 하늘 보고 있었거든. 하늘 보고 있었는데 와서 죽네.
I'll stop them in their tracks.
부럽.
Surely there's more.
아우, 점점 편해지죠?
Come.
나 하늘이 더 싫어. 귀찮아.
하늘? 아, 나는 궁수 있으니까. 안 맞았냐? 오시든가요. 오세용. 아우, 궁수들 잘한다. 아, 아파. 때리지 마!
Line up.
야, 왜 하늘 왜 이렇게 많아?
어, 야, 개 많은데? 너무너무 많으면은 차밍 한 번씩 해주고. 알아서 와. 볼 수 있지? 죽은 애 없지? 한 마리 더 줄게. 보고 있니? Hi? Hi? 이제 final이다.
Let's do that again.
이러면은 아처를 좀 더 깔자. 뭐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지.
Begin the lesson.
어스로드 소리. 아니, 이 러너들은 협동만 겁나 시키고, 야, 그만와.
More death. More, more.
그만하시라고요. 놀 온다.
어, 예. 어후, 야, 널 한 방에 죽었어. 어스로드 잘한다! 이기는 편, 우리 편! 조져주세요, 형님. 아, 좋아. 완전 깔끔해. 너무 좋아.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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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어잉? 끝났나? 돈 먹고. Final! Nice!
아깝다. 잘못 떨어져가지고 뭐야 이게?
뭐야? Congratulations, you have been awarded.
더블 점프가 가능하다고?
더블 점프가 어딨어?
난 그렇다는데.
나는 Feather Fall. 아, 너랑 나랑은 캐릭터가 달라서 그런가 보다. 나는 낙, Feather Fall은 뭐야? Nightmare mode 이제 할 수 있대. 우리 끝까지 깬 건가 이게? 아니야, continue 있다. Spellbook, Trap. 내가 Ice Vent, Spike Trap은 끝까지 올렸나? 아니구나. 에.
아, 근데 좀 같이 맞고 싶은데 자꾸 따로 하게 되네.
안 돼. 같이 막을 만한 어스로드 physical 개쩔죠. 아니, 같이 근데 막을 수 있는 수, 그게 아니야. 맵이.
그니까.
야, 이거 맵 오른쪽에 죽은 시체들 보이네.
아직
보이냐? 오른쪽 위에 맵.
음, 빨간색이랑 아 저 빈도수인가? 위치인가?
아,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
빨간색이 많이 죽인.
어스로드 개멋있음. 야, 우리 편일 때는 원래 그런 애들 생각해봐. 마동석이 좀비로 나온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어? 마동석이 좀비로 나오는 영화는 진짜 못 볼 것 같아.
뭐야 이거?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오늘이 목요일인가?
예.
나 ready했어.
아, 뭘 올려야 할지 모르겠다.
아, 저거 보고 있어?
음. 딱히 끌리는 게 없어 지금. Crossbow 말고 원거리를 하나 딴 걸 할까? 원거리 못 써?
빠바밤 빠바밤 빠바 빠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바밤. 아, 그, 아 근데 낙댐이 원래 없지 않냐? 이거 낙댐 있었냐?
악템은 모르겠는데.
원래 이거 낙댐 없어요. 그래서 피더폴이
Check me out!
뭐야?
Saving the world again!
아, Saving the world again.
The old man's plan worked. Magic returned to our world. Funny thing, though, we never saw him again.
좋아.
Guess he felt his time was over.
The crazy lady says we need to rebuild the order. She says we'll do it right this time, whatever that means.
아, 내 캐릭터 이쁘다.
Then she does that pouty, sexy thing with her face, so it's all good. We'll have a lot of help.
어, 뭐야.
Now that the magic's returned, everybody wants back on the winning team.
아, 야, 이 팔라딘도 있었잖아. 맞아.
We'll always be out there on the fortress walls, guarding the rifts so the lights stay on back home. Because they're still out there, too.
와, 개 많아.
Man, I love my job.
아, 좋아. 우리 지금 스토리 모드에서 워메이지는 다 깼네.
뭐야? 아,
워메이지는 다 깼고, 어, 어떻게 할까 그러면? 나이트메어로 다시 깨기는 좀 그렇지 않나?
더 할 수 있는 맵이 없나? 싫어, 새로운 맵 없어?
있지. 그거 우리 이거 그거 했잖아.
네?
디엘씨 샀잖아.
아, 더 할까? 하자.
어, 디엘씨 샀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디엘씨 적용? 일단 leave party를 해보고 게임 안에서 디엘씨 적용을 하는 게 아닌가?
나는 있는데.
New downloadable content 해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나는 다운 다 됐어. 전에 했어.
너가 나 초대했는데?
지금 해봐, 해봐. 난 받았으니까 될 수, 될 수도 있어.
잠깐만. 예?
둘 다, 둘 다 깔아야 되나? 봐봐. 뭐야?
아니 아니야. Traffic jammed? 잠깐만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왜 안 꺼지냐? 아, 됐다. 어, 됐어.
플레이 눌러봐.
아야, 워메이지, 어, 워메이지.